여러분들의 one pick은 누구인가요? 여러분들의 one pick은 누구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쭈엔언니입니다. 오늘은 중화권 연예인 어, 남자편에 대한 촬영을 진행을 할 건데요. 어, 저처럼 중화권에 관심이 많고 또 저를 샹친년으로 만들어준 저의 제자 단페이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딴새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중화권 연예인들 몇 명이나 알고 계세요? 단페이 씨가 좋아하는 중화권 연예인 있을까요?
저는 상친 사람으로서 모쥔제가 저의 가장 이상형에 가깝죠.
어, 어, 모진제 시백우 씨. 네, 시백우 씨도 굉장히 멋있죠? 저는 허광한 씨를 좋아합니다. 우린 달라서 다행이네요. <laughs> 자, 그럼 제가 list up 해온 중화권 남자 연예인에 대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Go go! 오! 오! 첫 번째 저희가 전달해드릴 연예인은요, 바로 린이 씨입니다.
너무 핫하죠.
어, 린이 씨는 치아문 난난 적소시광 그리고 고장국 영롱이라는 방송에 나왔었고요. 허난성 출생으로 천구백구십구 년생입니다. 어, 진짜 어리죠? 어, 키가 백팔십칠이라고 해요.
베이비.
린이 씨 같은 경우에는요, 어, 생일이 일월 십일일 생이래요. 그래서 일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그 이름이 이제 린이로 어, 하게 됐다.
음. <laughs>
무용학도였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 잘하는 수준이 그냥 잘하는 게 아니라 그 북경체육대학에서 수석을 할 정도로 굉장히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거,
무용과 총고사에서 일 위를 할 정도로 음, 굉장히.
아, 음.
근데 중국에서는 대부분 무용학과도 진짜 많고 항공학과 아니면 좀 예술계 쪽으로 있다가 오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항공학과. 음. 정말 주변에 있을 것 같지만 없는 스타일이 전혀 정말 없죠.
어, 있을 것 같지만 전혀 없죠. <laughs> 찾을 수가 없습니다. 중화권 연예인들은 좀 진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어, 최근스러운 느낌?
맞아요.
트렌드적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린이 씨의 스타일리스트가 한국 분이시래요.
리니스요?
네, 린이 씨. 한국에도 가끔 놀러 온다고 하니 코로나가 끝나면 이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되는 배우입니다. 다음 송위룡 씨.
음.
어, 넷플릭스의 그 누나의 첫사랑에 나오는 그 에프엑스 빅토리아 씨?
아.
그분과 이제 연상연하에 대한 음, 사랑 내용으로 이제 촬영을 했었던 송위룡이라는 이름은 좀 생소할 수 있으나 어, 이제 그 누나의 첫사랑에서 나온 연하남으로 많이 기억하실 것 같아요.
음.
어떤 토크쇼에 나와가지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취두부다.
어, 취두부 먹어보신 분이나, 분이나 이제 냄새를 맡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취두부 전방 백 미터에서부터 이거 취두부 각이다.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송위룡 씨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래요. 그럼 저도 좋아해야겠죠?
음, 전 안 좋아할래.
<laughs> 천구백구십구 년생입니다. 스물두 살이죠.
연하 같지 않지만 살, 살짝 그, 난 절대 너한테 누나라고 부르지 않을 거야.
맞아, 맞아. 딱 그거.
이런 느낌.
맞아. 그래서 중국 내에서 별명이 장토의 라오토. 장토의 다리가 길고 라오토.
장토?
얼굴이 조금 이렇게 어, 노안이다.
노안.
뭐 노안이라고까지 할 순 없지만. 자, 다음 이분은 왕학체라고 해서 너무너무 유명하죠.
이분은
그 유명한
대륙의 구준표?
어, 맞아요. 꽃보다 남자에서 나왔던 그 파인애플 머리. 어, 그분이 황, 왕학체인데요. 쓰촨 분이에요. 어, 쓰촨 분이시고 이분은 천구백구십팔 년생.
음.
그래도 아직 스틸 어립니다.
음.
어, 허디, 왕허디 씨. 왕허디 씨도 약간 구준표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어쩜 그렇게 구준표 같은 사람이 구준표가 됐는지.
음. 이분도 역시 항공학과 출신이래요.
어, 확실히 항공학과 출신들이.
음, 음, 음. 이분 키도 백팔십사래요. 중화권 연예인에 관심을 가지게 했던, 어, 주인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분이 또 농구광이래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물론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조금 대부분은 축구를, 어, 축구를 좋아하잖아요.
축구,
근데 이제 중국은 좀, 음, 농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진짜 많.
농구, 어, 맞아요.
왕학체 씨도 근데 조금 진하게 생겼어.
맞아요.
눈이 너무 부리부리해.
맞아요, 맞아요.
대륙 미남. 아, 다음. 미미 일소흥 경성의 주인공이자 현재 중국에서 핫한 주가를 달리고 있는, 음,
일, 일 등 연예인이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 이름하여 양양, 양양 씨입니다.
이야.
양양 씨는 천구백구십일 년생이에요. 어, 이분은 대륙의 박보검, 음, 이라고 불리는 지금 광고를 제일 많이 찍어가지고 이천이십 년 랭킹으로 아마 돈을 제일 많이 번 중국 연예인 중에 한 명.
음, 음, 음,
무용학과긴 한데 군사학교를 나왔어요. 어, 중국 문화적으로는 군사학교에 나왔다는 게 좀 굉장히, 음, 쉽지 않거든요.
음. 쉽지 않죠?
그 리우 올림픽 때 성화봉송을 했었어요. 어, 중국 연예인 중에 어떻게 보면 최초로 좋은 이미지를 받고 있다는 어떤 반증이 되는 이, 이야기죠.
오, 음, 맞아. 이천십구 년에 중국에 있었는데 이분 얼굴을 참 많이 봤어요. 참 많이 봤어요.
아, 그쵸, 그쵸. 아무래도.
핫하니까, 핫하니까.
그치.
여기도 양양, 저기도 양양.
음, 맞아, 양양. 제가 보니까 양양 씨의 그 스캔들 상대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음, 빅토리아, 어, 빅토리아더라고요.
또 우리가 아는, 음,
어, 얼굴이 또 너무 잘생겼어요. 좀 깨끗한 이미지죠.
음, 그쵸.
그쵸. 음, 우리나라의 팬덤이 진짜 두텁다고 하더라고요, 양양 씨가.
음, 음,
저도 이 드라마를 빨리 봐야겠어요. 자, 다음은 호일천 씨입니다.
음.
호일천 씨는 <laughs> 너무 유명하니까.
호일천 씨는 뭐 말할, 말할 이유가 없죠. 뭐 치아문 단순적소 미호 치아문 시리즈의 <laughs> 저 주인공. 아니 중국 이름 너무 어려워. 지금 드라마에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차가운 느낌이 있는 분이에요.
이름이 <laughs> 맞아요.
음, 조금 차가운 느낌이 있는데 그만큼 또 멋있어요.
좀 차가운데 나한테만 잘해줄 것 같은.
맞아. 그냥 얼굴이 굉장히 작고 또 키가 진짜 커요. 근데 이제 중국에서는 키가 엄청 크면은 캐스팅되는데 제한이 있대요.
아, 그래요?
어, 그래서 호일천 씨가 이제 말이 많은 게 프로필상으로는 백팔십팔이라고 돼 있는데 아마 백구십이 넘을 것이다.
음, 거다.
저는 호일천 씨의 짝눈을 좋아하거든요.
아, 그 섹시한 기준의 척도는 짝눈이라고 하잖아요.
어. 근데 여기 보시면은 호일천 씨의 눈이 왼쪽과 오른쪽이 쌍꺼풀이 달라요.
어, 그 알죠. 그 저 우리나라 주지훈도 왼쪽 보면은 오른쪽 보면은 다르고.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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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 음, 구십삼 년생 항저우 출신입니다. 또 보조개가 굉장히
저는 보조개가 보조개 보면은 바로 일단 먹고 들어가는 <laughs> 보조개에 빠지고 싶다.
네. 어, 이현 씨. 이현 씨는 그 친애적 열애적의 주인공이었어요.
음,
이분도 약간 호일천 씨처럼 차가운 인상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이현 씨 보니까 약간 유승호 씨 닮았거든요.
음.
어때요?
저는 살짝 임슬옹 씨가 임슬옹 임
아, 임슬옹 있어, 임슬옹 있어. 어, 이 이현 씨가 그 중국 기자들이 뽑은 가장 성격 좋은 연예인 일 위라고 하더라고요.
기자들이 뽑을 정도면은 진짜 찐이라는 뜻 아닌가요?
그쵸, 그쵸, 그쵸. 자, 다음 류이호 씨. 네, 류이호 씨도 지금 중국에서 주가가 굉장히 높은 분 중에 하나인데, 그렇죠.
어, 뜨겁게 청소하라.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우리나라 드라마였는데 이제 리메이크 돼서 촬영을 했고요. 현재 넷플릭스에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분은 천구백팔십육 년생. 어, 이분은 시각 디자인과를 졸업을 했대요.
너무 멋있다.
음, 그 드라마뿐만이 아니라 유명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한국에 처음 많이 방송도 많이 나오시.
어, 그쵸. 한국에서 방송을 많이 나왔던, 그리고 한국 연예인들과도 친분이 진짜 높은 분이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승기 씨랑 버라이어티도 찍었고요.
음,
그 투게더라는 버라이어티도 찍었고, 에스엔에스 올릴 때도 한국어로 굉장히 많이 올려주시는 분 중에 하나예요.
홍보하러 많이 한국까지 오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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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한국 라디오 방송도 많이 출연을 하고 한국어도 잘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과외 선생님도 있고.
잘하시던데요?
어, 과외 선생님도 있고 한국을 이제 굉장히 좋아하는 이분은 중국 배우는 아니고요. 대만 사람이에요.
음.
음, 그래서 대만 배우다. 이분이 엄청 악성 곱슬이래요. 어, 모르겠죠? 그럼
아니, 말하고 보니까 살짝 그런 끼가, 이, 이,
약간, 어, 그래서 별명이 브로콜리래요, 브로콜리. 이런 영화 촬영 같은 거 하거나 할 때는 이제 스타일리스트들이 있으니까. 근데 굉장히 열심히 피겠죠.
어,
코로나가 끝나면 또, 어, 많이 오지 않을까.
많이 오실 것 같은데.
자, 다음에 천구백팔십팔 년생인 라운희 씨. 우니 씨.
우리 씨는 향밀침친 신여상. <laughs> 너무 어려워 다. 향밀침친 신여상이라는 드라마 때문에 또 한국에서 유명해졌는데 이분은 백칠십칠에 오십칠 킬로그램래요.
이게 백칠십칠에 오십칠 킬로그램면 아, 여자한테 한 백육십에 사십 킬로그램? 이런 느낌이죠.
사십 킬로그램 진짜 어 아니 근데 왜 그런가 또 찾아봤더니 무용을 굉장히 잘했었대요. 어 그러니까
아, 워낙 살짝 종이 같은 몸이셨나 보다, 원래부터.
그쵸. 그쵸, 그쵸. 어, 발레리노를 원래 진짜 하려고 했는데, 이제 중국에서는 발레리노도 키 제한이 있나 봐요. 그래서 키가 더 크지 못해서 마카오에 갔다가 청두에 라운희 씨 아빠가 이제 무용학원 원장 선생님이래요.
음, 음,
그래서 또 선생님을 하러 또 청두에 가는 이제 연예인으로까지 이제 인지도를 끌게 됐는데, 제가 봤을 때는 딱 중화권 연예인 느낌이에요.
맞아요.
딱 좋아하게 생겼죠. 진짜 탁탁탁 진하고. 어, 맞아.
베이겠어요. 아,
이 상하이 희극학원이 진짜 유명한 데라고 하더라고요.
어, 예.
그러니까 발레를 어렸을 때부터 했으니까 정말 잘하고 또 그랬던 분 같아요. 보면 또 얼굴이 너무 작죠.
얼굴도 너무 작고, 눈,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가지고, <laughs> 뚫고 나왔어요. 지금 깜짝 놀랐어요.
아, 근데 실제로 그 드라마를 같이 찍은 여주인공들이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았대요. 얼굴이 작으니까.
얼굴이 너무 작아서. 그게 또, 여자로서, 그 여자분도 얼마나 열심히 관리하셨는데.
그럴 것 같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그럴 것 같아. 우리나라 연예인 좀 누구 닮은 것 같은데?
살짝 저는 지창욱 씨 닮은 것 같아요.
어, 닮았어, 닮았어, 닮았어. 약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자, 다음 등륜 씨입니다.
등륜 진짜 유- 엄청 유명하던데요?
등륜 씨. 네, 룽끄 맞아요, 맞아요. 이거 구십이 년생이고요. 청두 출신이에요. 키도 역시 백팔십육.
<laughs> 너무 현실감 없다.
치아문 시리즈 세 번째 시리즈의 주인공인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잘 모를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드는 게 넷플릭스에 이 세 번째 시리즈가 안 들어와서 모르시긴 하는데 또 굉장히 유명해요.
음, 아, 아,
지금 핫한 배우거든요.
맞아요.
어, 성격도 굉장히 밝아 보이고 약간 저는 좀 헨리 씨 느낌도 좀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저도 헨리의 배우 버전?
귀여워.
뭔가 그런 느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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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팬들한테 좀 노래 부르고 춤추고, 어, 굉장히 좀 애교스러운 느낌이 있는 배우라고 하더라고요.
어, 귀여워. 귀여워.
그러니까 표정들이 보면은 사진들이 다 귀여워요. 밝게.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땐 좀 차가운 느낌인데 또 웃거나 이러면 전혀 다른.
네, 댕댕이, 완전 댕댕이네요.
어, 맞아요, 맞아요. 현재 중국에서 좀 인기 많은 배우들이 얼굴이 좀 바뀌는 느낌이에요.
사실 우리나라도 무쌍에 키 크고 댕댕이 스타일들은 오,
어, 어, 어. 맞아, 맞아. 너무 멋있어요. 그냥 다 멋있는 사람밖에 없는 것 같은.
오늘 멋있는 사람 너무 많이 봐서
등륜 씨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 백 명의 잘생긴 사람 중에 오 위 안에 들 정도래요.
그 많은 인구 중에 오 위.
그렇죠. 오 위는 진짜 대단히 인기가 많은 거죠. 등륜 씨가 음식을 되게 좋아하는데 고향에 훠궈집을 차렸대요.
음, 어, 가, 갈 사람 댓글 달아주세요.
갈 사람, 갈 사람.
좋아요.
오늘은 이렇게 중화권 연예인 남자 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딴페이 씨는 누가 제일 좋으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등륜 씨가
어, 등륜 씨 너무 멋있었어요. 여러분들의 픽은 누구였나요? 여러분들의 픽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은 저에게 <laughs> 오늘의 영상이 재밌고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힘이 됩니다. 좋아요.
그럼 쭈엔언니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밤에도 고마웠습니다.
그러셨군요.
다음에 또 만나요. 再见.